임박이자 속보입니다. 정부가 십 년 이상 연체된 대출에 대해 탕감 계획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고, 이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중 하나였는데요. 지금 현실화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소상공인 대출이 사십칠조 원 정부가 본격적으로 논의하고 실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빚탕감이라는 정책 이야기, 거기에 성실하게 빚을 갚아오던 우리 소상공인 사장님들 어떻게 해야 손해를 보지 않을 수가 있는지 이런 정보들을 알아야지 내가 좋은 혜택 지원을 받을 수가 있겠죠. 이런 지금 현재 어려운 자영업 소상공인 대상으로 실질적인 정부 지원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많은 소상공인들이 이미 빚을 갚기 위해 힘든 상황에 처해 있고, 그리고 폐업까지 지금 내몰릴 지경으로 와 있습니다. 뭔가 절벽 같은 낭떨어진 상황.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후에 정부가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을 마련해주기 위해서 강력하게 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정부 정책이 과연 충분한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특히 성실하게 상환하고 있는 소상공인은 상대적으로 배제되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고, 거기에 대한 불만이 제기될 수도 있단 말이죠. 이런 문제는 매우 심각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최근 정부 지원의 장기 연체자에게만 집중이 돼서 지원하겠다라는 말도 있고, 그러면 성실상환자 불공정한 처우를 받고 있다는 문제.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정부에서 소상공인 빚탕감 및 채무조정 정책을 살펴보고 성실상환자를 위해서 이런 뭔가 대안이 없을까? 이런 문제를 어떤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데, 코로나십구 이후에 소상공인 부채 문제와 그에 따른 정부의 대책, 채무탕감이라는 말이 계속 나오고 기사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소상공인 빚탕감 연체된 대출. 정부가 많은 분들이 정부가 이처럼 대출을 탕감한다고 한다면은 많은 분들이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내 대출도 탕감받을 수가 있나? 십 년이나 된 대출이 내 것도 해당되나? 그런 고민들 다들 하고 있을 겁니다. 최신 정책과 현재 이제 배드뱅크 관련돼서 한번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자영업자 분들이 코로나십구 이후 빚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매출은 회복되지 않고 빚만 계속 쌓이는 그런 지금 자영업의 현실, 그리고 중소기업의 현실입니다. 빚만 계속 쌓이고 이 대출 과연 다 갚을 수가 있을까? 이런 고민 매일 하실 겁니다. 그리고 연체가 되지 않기 위해서 매달 고통스럽게 이자를 갖고 있고 생활비를 줄이고 모든 것을 아껴가 버티고 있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가 대출 탕감이라는 파격적인 정책을 밀고 내놓고 있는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소상공인 대출 탕감과 배드뱅크 정책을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한번 보시고 내 대출이 탕감될 수 있는지를 한번 추측해 보세요.
사실 지난 삼 년 동안 정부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대상으로 대출 지원을 크게 긴급 자금으로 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출을 받은 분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경기 침체가 지속되고 매출이 오르지 않고 대출금은 계속 불어나고 있습니다. 대출 받았던 분들 중에 연체가 늘어가는 상황, 그 후폭풍이 계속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자영업자 소상공인 대상으로 오십조 원의 규모의 대출을 지원했고, 이제 코로나 때 대출 받았던 게 만기가 도래되면서 많은 소상공인들이 연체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 그들은 빚 탕감해줄 정부 정책 본격적으로 시작돼야 됩니다. 오늘 배드뱅크라는 정책과 함께 소상공인 빚 탕감에 대해서 이 배드뱅크는 과연 어떤 효과를 가져올지, 그리고 성실하게 빚을 갚아온 사람들 불이익을 당하면 안 되잖아요. 아니, 안 그래도 대출 돌려막고 앉아있고 지금 너무나도 힘든데 빚을 빚으로 갚는 구조, 아, 너무 힘들지 않나요? 근데 매출이 예전만큼 나오진 않으니까 결국 이 악순환이란 말이죠. 자, 어쨌든 한번 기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코로나 대출과 그로 인한 부채 문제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드뱅크, 이게 무엇인가? 이 배드뱅크란 금융회사들이 장기 연체 부실화된 대출을 별도 기구에 넘겨주고 그 채권을 싼 값에 매입해가지고 소각 또는 회수 작업을 전담하게 하는 구조조정 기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도입하는 거냐? 금융사의 리스크를 경감시키고 시중은행이나 저축은행 등이 보유한 회수 불가능한 수준의 부실 채권을 배드뱅크로 이관해서 해결을 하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채무자들, 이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이 숨통이 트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부채 채무로 묶여있던 자영업자, 소상공인에 대해서 부채 부담을 덜어준다는 거죠. 그럼 경제순환이 촉진되고 금융사의 여력이 회복되면서 신규 대출 투자가 활성화되고 경기 침체 극복에 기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부실채권 인수를 놓고 얘기하자면 정부에서 자금 조달을 통해서 배드뱅크가 금융사 보유 부실채권 연체 십 년 이상 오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 이걸 싸게 매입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채권을 소각하고 탕감하는 거죠. 별도의 구조조정이나 분할 상환이나 이자 감면 이런 걸 거쳐서 정리를 하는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재원은 추경 경정 예산을 편성하고 금융사나 출연금으로 충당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단점이 언제에도 결국 탕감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인식이 확산되면 오히려 연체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십 년 이상 코로나 대출을 연장하다가 안 갚아버려야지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성실상환자, 그동안 성실하게 상환한 이런 사장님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고의 연체자들만 혜택을 준다? 그러면 이거 성실상환자에게는 뭔가 인센티브나 이자 환급이나 세액공제를 함께 정책적으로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여기 검색에 한번 오십 조 코로나 만기 채무 조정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요. 빚 갚은 사람은 억울해서 어쩌나. 코로나 빚 오십 조 탕감? 야, 이거 뭐 대단하네요. 배드뱅크 세금 금융사 출연. 자, 이 조선일보에 한번 기사를 한번 볼까요? 코로나 빚 오십 조 석 달 뒤 만기 배드뱅크에서 일부 탕감될 듯.
자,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금융당국이 본격적으로 코로나 대출 탕감 조정 마련에 나섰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채무 조정으로부터 탕감까지 특단의 대책을 단계적으로 추진하겠다. 하지만 역차별 논란이 발생하고 있고, 이재명 대표가 후보 시절에 발언한 내용들이네요. 코로나 시기 국가가 나눠서 졌어야 할 책임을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에게 떠넘긴 건 부당하다. 후보 시절이니까 뭐 이런저런 말을 할 수 있겠죠. 채무 조정부터 탕감까지 특단의 대책을 단계적으로 추진한다. 너무 좋은 이야기이긴 하죠. 오십조 코로나 빚이 사실 은행들에겐 악성 부채가 됐다라는 거죠. 국가가 부채를 감수하더라도 다른 나라처럼 코로나 극복 비용을 정부가 부담했어야 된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를 실행하기 위한 배드뱅크 설립을 언급하고 추진하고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재명 빚탕감 한번 쳐볼까요? 빚탕감으로 경제적 부담을 줄이자. 이재명 정부의 소상공인 정책. 이재명 정부 일괄 빚탕감할까? 재원과 도덕적 해이는 숙제라고 나오죠. 자, 석 달 뒤면은 코로나 빚이 만기되는 게 굉장히 많으니 배드뱅크에서 일부 탕감이 될 듯하다. 천육십사조의 빚, 자영업 숨통 트일까? 이재명의 빚탕감 문제는 재원이라고 하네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을 해보자면 내용을 취합해보니 여기 새출발 기금도 있고, 자, 그러니까 정책자금 대출, 빚 적극적으로 탕감을 고려 중이라고 하고, 일반금융 대출, 자, 새출발 기금, 배드뱅크를 활용하겠다. 뭐 요런 뜻으로 좀 해석하면 좋을 것 같고, 이 공통점이 장기 연체 구십 일 이상 한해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뭔가 이상하죠? 그럼 정상적으로 열심히 일해서 빚을 갖고 있던 사람은 어쩌라는 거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빚 탕감 방식에 대해서 해결책을 두고 고심하고 있다. 그래서 뭐 채무 탕감이나 채무 조정, 이 소각 대상에 관련돼서 만기 연장을 어떻게 하고 상환 유예를 어떻게 해서 계획할 건지, 금융위원회는 배드뱅크 설립을 통해서 이 코로나 대출 탕감 조정을 구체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황당한 게, 그러면 성실히 상환하는 성실상환자는, 이 성실상환자에 대해서는 지원 정책이 눈에 띄는 게 없어요. 이 포커스가 삼 개월 이상의 연체자, 이게 좀 말이 되나? 물론 배드뱅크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성실상환자, 여기에 대한 지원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힘들어서 빚으로 이 빚을 갚는 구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살펴보니까는 장기 연체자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로 인해서 성실하게 상환하고 있는 소상공인 대상으로는 이런 형평성 문제가 발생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출발 기금과 배드뱅크 간의 차이를 해소하고 성실상환자에게도 채무 조정의 기회를 줘야 된다. 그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자면은, 제가 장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사업을 위해서 끊임없이 열심히 일하고 한 번도 연체되지 않고 빚을 갚아가면서 장사를 한 거예요. 매월 고정비랑 이자비를 갚으면서 하루하루 힘들게 버티고 있는데 정부가 갑자기 딱 발표를 했네. 대출 탕감 정책. 장기 연체자들에게만 혜택을 주겠다. 아니 이거 뭐야? 아니 기존 소상공인들은 빚을 내서 빚을 갚았던 그런 대표자들, 사장님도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인정되지 않는다고 느낀다면 완전 불공정하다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성실상환자에게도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 뭐 채무조정이나 세금 감면이라든지, 아 근데 세금 감면도 뭐 번 게 있어야 <laughs> 세금 감면을 받을 수 있는 거지. 종합소득세를 신고하고 부가세를 신고하고 낼 게 있어야지 뭐 감면을 받던지 하지. 여기서 문제는 배드뱅크를 통해서 십 년 이상 된 연체된 대출을 소각한다. 이거 진짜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금융위원회에서 이 배드뱅크에 관련된 내용을 두고 고민 중이라고 하고, 이미 해외 사례나 과거의 경제 위기 때도 부실 채권에 대한 정리 기금 방식으로 운영을 했던 사례들이 바로 배드뱅크라고 하죠. 이 과거의 외환위기 아이엠에프 시절에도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이 캠코라고 하죠. 시중은행의 부실채권을 인수해서 정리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현재 캠코가 부실채권을 매입해서 정리를 하기도 하지만 코로나십구 이후에 폭증한 자영업자 채무까지 소화하려면 별도의 배드뱅크가 필요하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상담한 사례 중에 이 대표님 얘기를 들어보니 서울에서 소규모 식당을 운영하던 분이었는데요. 코로나로 매출이 급감되면서 정부 정책자금 사천만 원, 은행 대출을 삼천만 원 받고 카드사에서 대출을 천만 원 받으면서 총 팔천만 원의 부채가 발생됐습니다. 거기에 현금 서비스까지 일억이 넘어가는 상황이 발생이 됐는데요. 이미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밀린 이자만 삼 개월치, 결국 연체가 발생되고 신용등급이 폭락되면서 추후에 새출발 기금을 신청했으나 대상 기준 일정 조건이 맞지 않아서 조정폭이 미미해서 결국 가게 문을 닫고 몇 년간 빚을 갚아야 하는 처지에 놓인 대표자가 있었습니다. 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이미 연체가 발생됐기 때문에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방안이 없는 거예요. 정부의 정책자금 진행할 때 연체 체납 이런 거 있으면 전혀 되지가 않거든요. 완납증명서라든지 이런 뭔가 문제가 되는 요소들 다 서류로 받거든요. 기본 서류 중 하나입니다, 그게. 그리고 좀 좋은 케이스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자면은 지방 쪽에 미용실하는 분이었거든요. 이분이 코로나 시기에 대출을 이천만 원 받고 또 추가적으로 받은 게 있었습니다. 이 장사가 안 되면서 매출이 안 나와도 이 연체는 가족 도움으로 막고 있었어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 매출이 좀 회복되면서 이자를 조금씩 갚아 나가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정작 정부에서 소상공인 빚탕감 이야기가 나오니까는 어, 나는 성실히 갚았는데 이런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러면 추후에 이 배드뱅크나 새출발기금 같은 구체적인 정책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난 연체가 없으니까 혜택이 없는 거라는 거예요. 거기에 뭐 대신 세금 절감이라든지 이런 사업 구조조정, 뭐 매출 확대 전략으로 뭐 부담을 줄이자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이거 뭐 세금 내는 것도 매출이 있고 이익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 세금 많이 내는 소상공인들이 거의 없거든요. 장사도 안 되는데 세금까지 낸다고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 적게 내는 세금도 부담스러워하죠. 그래서 이런 미리 금융정책 변화를 체크해서 나에게 맞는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됩니다. 이 빚 탕감 대상에 내가 해당이 된다고 한다면 빠르게 신청하고, 아니면 뭐 세금 혜택이나 이런 거 볼 수 있는 거, 이 경영 전략으로 자산을 지키는 방향으로 잡아야 될지도 모르겠죠. 근데 이제 개인 사업자 계속 운영하면 버티다가 세금 내고 생활비 쓰고 직원 월급 주고 관리비에 월세 내면 남는 건 빚뿐이라서, 특히 코로나 이후 이자율까지 올라가고 상황이 더 안 좋죠. 이게 직원 퇴직금이나 뭐 공과금, 직원 월급이나 월세 밀리기 시작하면 영업이익이 없으니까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계속 대출을 받아야 돼요. 분명히 코로나 때 대출 받았는데 또 코로나 때 두 번, 세 번 받고 또 대출이 또 필요해. 악의 악순환, 악의 악순환, 나올 수 없는 굴레라는 거예요. 악의 구렁텅이. 아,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비온 뒤 땅이 굳도록 미리 대비하고 정책 변화를 빨리 캐치해서 내 상황에 맞는 걸 적용하는 겁니다. 정부가 해줄 수 있는 건 늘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상황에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라도 맞춰서 도움이 되도록 나오는 정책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 챙기는 거 나의 몫이거든요. 이런 정책이나 정보가 나오면 머니해결사 정대표 채널에서 항상 빠르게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한번 구체적으로 이런 지원을 받으려면 체크해야 될 상황이 어떤 게 있는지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내 대출 현황을 파악하고 얼마나 대출이 남았는지, 금리가 얼마인지, 연체 위험이 없는지, 이금융, 삼금융, 캐피탈, 카드론, 현금 서비스, 내 부담이 얼마나 되고 있는지 이 종류별 정리를 좀 해야 돼요. 막연히 많이 빚을 갚겠다 이런 거 안 되고요. 구체적으로 내 채권 내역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책자금과 일반 금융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구분하고, 정책자금에서 소상공인진흥공단 정책자금 아니면 중소기업진흥공단, 중기부 대출 정책자금인지 아니면 시중은행 대출인지 구별을 해놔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맞춰 정책에 맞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신청을 빠르게 해야 되거든요. 빠른 사람이 이기는 거라고 제가 중간중간 가끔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현재 성실상환 중인지 이미 연체 중인지 체크하고 나한테 맞는 게 있나? 내가 해당되는지 바로 판단이 가능할 수 있도록 미리 파악해 놔야 된다는 거예요. 채무조정 대상 기준 미리 확인하고, 이 새출발 기금 같은 경우 기존 기준이 까다롭지만 그래도 부합된다면 바로 신청하면 좋을 것 같고요. 배드뱅크 신설 예정이니 연체기간 대출 종류 그리고 업종 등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으니 추후 기준 발표 시 재빠른 체크와 신청이 필요하다. 언론 보도나 금융위원회 발표, 국회 논의의 상황을 유심히 지켜봐야 됩니다. 성실상환자를 위한 지원책도 모색을 해야 되는데 정부가 별도로 발표하지 않는다면 시민단체나 소상공인 단체에서 성실상환자 고통 부담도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도 내야 되지 않나. 그리고 이런 게 잘 해결된다면 사업구조 조정하고 세금 전략을 통해서 내가 진짜 유의미한 사업으로 넘어갈 수 있게 나한테 보상받을 수 있는 퇴직금은 챙겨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이 중기부에서 지방자치단체라든지 여러 가지 지원 사업 중에 긴급경영 안정자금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지원하고 있거든요. 혼자 고민하고 있는 대표님들이 있다면 이런 걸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소상공인 빚탕감에 대한 정책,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성실상환자나 기존에 혜택 볼 수 있는 그런 소상공인 대상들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얘기를 해보게 됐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정부가 공평하게 지원할 수가 있는 그런 정책이 나와야지, 어느 한 부류만 혜택을 보고 어느 한 부류는 불이익을 본다면 이거 너무 불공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부 정책이 소상공인들의 실제 상황을 반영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의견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소상공인 지원 정책의 개선 방향과 더 나아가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런 손실보상법의 소급 적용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머니 해결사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머니 해결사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